아, 진짜 이상하죠?
네, 정규 경기 잘 치르고 오늘 시상식을 하는데 가장 아쉬운 게 이 자리 팬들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좀 아쉬운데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서 시상식 현장에는 수상자들을 비롯해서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해 있습니다.
정말 아쉬운데요. 네. 네, 이어지는 시상은 리그 최고의 식스맨에게 수여되는 식스맨 상입니다.
식스맨 수상자는 울산 현대모비스 장재석 선수입니다.
네, 식스맨 수상자는 장재석 선수가 수상하게 됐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 장재석 선수는 팀에서 필요로 하는 순간마다 톡톡하게 역할을 해내면서 팀을 늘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저보다는 저희 팀 동료들이 더 식스맨상을 받을 정도의 그렇게 좀 역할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팀 동료들 때문에 같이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내년 시즌에 더 열심히 노력해서 꼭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비 5걸상은 올 시즌 가장 뛰어난 수비를 펼친 5명의 선수에게 드리는 상인데요.
수비 5골 수상자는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 장재석 선수입니다.
네, 장재석 선수 식스맨상에 이어서 2관왕이 됐고
열심히 수비해서 더 좋은 성적이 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베스트 5 시상이 있겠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의 숀 롱 선수, 이상 5명입니다.
Congratulations to the guys up here on a heck of a season, and thank you.
자, 바로 리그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MVP 상입니다. 먼저 외국 선수 MVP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 피버스 숀 롱 선수입니다.
네.
숀 롱 선수입니다.
숀 롱 선수는 올 시즌 코트를 휘저으며 KBL 전체 득점, 리바운드에서 모두 1위를 기록하며 상대팀에겐 무서운 존재였죠. 압도적인 기량으로 KBL 최고 외국 선수로 선정된 숀 롱 선수 축하드립니다.
First, I want to thank God, everybody at Mobis, my teammates, of course, the coaching staff, and all the fans, and definitely the KBL for the opportunity to be here. I'm very appreciative. Yeah, ready for the playoffs. Thank you.
수상자들에게 모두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리겠고요.
이번 주말부터 6강 플레이오프가 시작됩니다. 팬 여러분의 계속되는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래 하려던 말이 있었는데 그거 말을 못 해가지고 지훈이 형이나 현민이 형, 그리고 민구나 이런 저희 팀 선수들이 많이 도와줘서 상을 탔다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막상 올라가니까 저희 단장님이 앞에 보이고 국장님이 보이니까 <laughs> 단장님, 국장님 얘기를 하게 됩니다.
Congrats.
아무튼 형들, 팀 동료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친구들 많이 만나서 말도 많이 해야 되는데 말 안 하니까 긴장했어.
Yeah, man, I'm just looking forward to the playoffs. The season was fun. My first year here was cool. Met some great people. I'm just looking forward to the future. Just try to turn things up a notch, all of us as a team. Just have that playoff mentality, championship mentality going into things from the beginning will be big. So, yeah, we'll need your support.
Your money from the prize.
After that, I don't know. I'll just put it in my bank account.
팀 동료들한테 쓰기로, 예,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사무국한테 쓰려고 원래 마음 먹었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시작이에요.
It's not over yet. He's saying it's not over yet.
Nah, it's not over yet.
이제 시작이에요.